자, 그 다음에 168. 자, 다음 함수 fx가 역시 다음 조건 만족한대. 자, limit x가 무한 들어갈 때 4차식이 분모에 있는 그 무한대분의 무한대인데 극한값이 1이야. 아, 그럼 fx도 x4제곱 B 이렇게 시작하겠구나. f1과 f'1이 1이라고 나와 있고, 자, 우리 167번하고 같은 라인이라는, 같은 느낌이라는 걸 알고 있어야 되겠지. N이 마일하고 4 사이인 정수 n에 대하여 gx가 fx 빼기 n 더하기 n, gx가 열린 구간 마이너스 1부터 5 사이에서 미분 가능할 때 gx의 적분값을 구해보자 그랬거든. 0부터 4까지. 우리한테 필요한 구간은 0부터 4까지인데 지금 역시 정수 n이라는 표현이 들어와 있지. 그러면 일단 지금 이걸 읽어봐서 한 방에 뭔가를 이해하려고 하지마. 그리고 gx가 fx를 n, n만큼 평행이동한 거다. 물론 이렇게 알고는 있는데 중요한 건 n의 범위가 좀 정확하게 구체적으로 나와 있잖아. 확인을 해봐야 한다는 얘기야, 얘는. 왜? 우리가 필요한 구간은 0부터 4까지밖에 아니니까. 자, 어쨌건 fx는 요 가조건을 통해서 x4제곱 B1가 나온다 그랬고, 얘와 얘가 있는 걸 보니까 실제로 fx 값을 구해서 대입해서 구해보란 얘기인 것 같지? 그럼 이 녀석을 ax 세제곱 bx제곱 더하기 cx 더하기 d 이렇게 만들어서 계산해보라는 거야. 근데 n이 지금 역시 정수라는 표현이 있으니까 n에다가는 마이너스 1부터 대입하면 되겠지. 자, 마이너스 1 대입해보자. 그러면 x가 마이너스 1보다 같거나 크고, 자, 0까지는 gx가 뭐로 변하냐면은 이렇게 변할 거야. 그 다음에 0을 대입하면은 0부터 1까지는 얘가 fx가 되겠지. 자, 근데 요 gx가 마이너스 1하고 5 사이에서 미분 가능해야 되니까 0에서도 미분 가능해야 돼. 지금 이것들은 다 gx야. gx가 이렇게 되어 있다 그러잖아. 그러면 이 열린 구간에서 다 미분 가능해야 되겠지. 맞아? 그럼 이제 또 1을 집어넣으면 이제 2를 뭐 어디까지 해야 될 것 같아? 4까지 해야 될 것 같지? 4까지 적분하라 그랬으니까 자, 일단 이렇게 해두자. 자, 마이너스 1하고 5 사이에서 미분 가능이니까 연속이고 좌우 미분계수가 같아야 되겠지. N이 얼마일 때를 확인하는 게 편하냐면은 0일 때가 제일 편하겠지. 0, 1, 2, 3 다 가능하겠지만 우리는 0일 때가 제일 편할 거야. 왜 그러냐면 여기다가 0 집어넣으면 F1이 나오잖아. 맞아? 그러면 연속 조건을 이용해서 0을 집어넣으면 F1-1이 F0이 되면 되겠지. 얘가 좌극한, 얘가 우극한이잖아. 근데 F1이 얼마야? 1이니까 F0은 0이라는 조건이 하나 나올 거라고. 일단 D는 0이네. 그 다음 0에 대한 좌미계랑 우미계도 같아야 되겠지. 좌미계, 우미계 같아야 되니까 이 두 개를 미분하자. 자, 위에 거 미분하면은 f'(x) 더하기 1이고 아래 거 미분하면 f'(x가 나올 건데 역시 n에다가 이제 얼마를 집어넣어야 돼? x에다가 0을 집어넣었을 때 얘가 성립을 해야 되겠지. 그러면 0을 집어넣으면 f'1과 f'0이 똑같으니까 f'1이 1이라 그랬으니까 f'0은 1이 나올 거야. f'0은 1차 항의 계수를 의미한다 그랬지. 그래서 C값이 1이 나올 거야. 그럼 이제 AB만 구하면 되는데 AB는 변수가 두 개지. 이미 나조건에서 변수 두 개 주어져 있으니까 얘를 그냥 대입하면 끝나겠지. 자, 얘를 미분해 놓자. 자, 먼저 F1이 1일 때를 구할게. 그럼 A 더하기 B하고 1이고 1이니까 2가 1이야. 자, F'1을 구하면 4하고 1이니까 더하기 5, 얘도 1이야. 여기다가 2를 곱해. 이게 되겠지. 그럼 fx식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지.
자, 그럼 이제 gx에 대한 식을 다 펼쳐봤으니까 gx를 이제 0부터 4까지 적분을 해보자. 그럼 먼저 자, 0부터 1까지는 얘를 적분해야지. 얘가 gx니까. 맞아? 됐지? 그 다음에 1부터 2까지는 얘를 적분해야 돼. 그 다음에 2부터 3까지는 여기 1이야. 얘를 적분하고, 자, 3부터 4까지는 얘를 적분하라는 거지. fx식에다가 얘를 대입하라는 얘기야? 아니지? 뭘 쓰면 돼? 평행이동 쓰면 되겠지. 자, 이거 평행이동 쓰면은 x축으로 마이너스 1만큼이니까 0부터 1까지 fx 더하기 1이고, 얘는 y축 평행이동들이니까 영향 안 받을 평행이동에. 맞지? 자, 이 녀석은 x축으로 2만큼 간 거잖아. 다시 마이너스 2만큼 보내. 왼쪽으로 보내니까 역시 0부터 1까지 fx 더하기 2고 0부터 1까지 fx 더하기 3이라는 거야. 그럼 integral, 시그마, limit는 더하기 빼기 뜯어낼 수 있다 그랬지. 이 더하기 1, 더하기 2, 더하기 3만 뜯어내서 따로 계산을 하면은 0부터 1까지 fx는 총 4개 있네. 그리고 1, 2, 3을 더하면 6이니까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지. 맞아? 자, 그러면 얘는 계산할게. 그래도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거 나오고 얘는 이게 나오겠지. 그럼 이제 1을 집어넣으면 자, 얘는 없어지고 3, 5니까 8, 15분의 32 더하기 6, 15분의 90이니까 122. 이렇게 두 개 더하면 얼마? 137. 이렇게 답이 나오겠지.